<laughs> 너무 좋아. <laughs> 집중하려면.
다들 이제 뭐 하시게요?
저는 그 다조님이 집 짓는 거 좀 도와달라고 하셔가지고.
아.
음.
근데 나가셨네요? 기다리려고 했는데.
이겼네요?
시끄럽다.
아, 근데 아까 전에 다조님 만났었거든요. 아니 좀 뭐 기싸움 했어요?
어, 기싸움 안 했어요. 아, 아, 그래, 아, 예, 그렇게 반응하죠.
어, 좀 어땠어요?
아, 예, 어, 한 씩씩거리셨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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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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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진짜 대화, 아무렇지 않게 대화했는데.
아, 다주님이 이기셨어. 강현님이 저 털리셨어?
아.
하신 거네.
나 여기 대화 뭐 이해를 못하겠어. 이거 뭔 말이야?
뭐 씩씩거렸다고 하시길래. 어. 나 귀한사 쓸게요. 저.
저 귀한사 한 장만 주세요.
제가 왜요?
짜자자 랭콘 짜짜짜짜짜짜.
아.
아, 아 역시 유미상. 아니 스틸로씨 이런 식으로 혹시 다주님 왠지 기가 좀 빠져 있으신 것 같으시더니.
내가 없, 없어져 볼게.
왜 싸워? 왜 싸워? <laughs> 어디가?
내 친구 유미
삐졌어. 부모님 왜 이렇게 못해요?
다들 잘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렸어요 진짜.
괜찮아요. 저는 풍범님 많이 버리자 했어요.
아,
<laughs> 아무튼 그러면 수고했어요.
아이고.
어 뭐야 깜짝아. 강현씨, 어 제가 이거 줬다고 화났어요?
아유, 화 안 났어요 저는.
다리를 박차고 뛰쳐나간 줄 알았지.
나는...
<laughs>
야 이거 두 개 이거 먹을 수 있네.
와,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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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미쳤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자주 뵙거든요. 제 매번
사장님 이거 깨.
아니야. 이 잠깐 이거 해야 돼가지고 잠깐.
사장님 이거 깨.
아 재밌네. <laughs> 아 남일은 재밌네.
맞아? 아 미친.
예,
<laughs> 눈블럭이 있네 여기.
어 됐어. 어 됐어. 어. 어.
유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길 잃었어요.
저희 여기 길이 어디죠?
깨보시고
만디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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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으로 가면 되나봐요. 어.
만디
어 환자.
네,
씨발.
한번 가죠. 한번
아,
님들 혹시 일 층인 사람 나랑 같이 갈 사람 없어?
아 같이 가요. 어디 있어?
어디 어디야? 뭐 내가 저기 그 체크판 있죠 저기.
네.
저기까지는 갔거든? 저 저까지는 제가 알려줄 수 있어요. 그럼 저기부터.
오케이.
아 그냥 깨 깨기.
아 만디야 나 못 올라가겠어.
한 번님 만디님이랑도 말 말 났어요?
만디랑 전 친구죠.
왜 저랑은 친구 안 함?
어? 아예 그럼 유미님이랑도 이제 도모다치로. 네.
싫어요.
아 싫어요?
<laughs> 장난 장난.
이야.
친구예요.
아 저, 맞죠? 네.
아니 장난이죠.
<laughs>
게 더 낫나?
네? 안 까먹었어요.
어, 나 강현씨 저 체크판 갈 수 있어요.
이거 누구야? 어.
아, 배고프다.
아, 이씨. 아.
<laughs> 아니, 기다리고 있는데 안 오네? 조금 기다려볼까 했는데.
아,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비교해줘봐.
저 위에서 지금 강현씨 정수리 보는 중. <laughs> 보여요? <laughs> 안녕.
와, 저기 있네.
빨리 와요. 강현,
살살, 아, 살살 뛰라고? 약점프? 오케이.
저 강, 뭐야.
안 되잖아요, 님들아. 아, 에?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강현씨의
나 글러 먹었어. 난, 난 틀렸어.
<laughs>
먼저 가.
거기서 그 대각선으로. 어이구, 어이구, 조심, 조심. 대각선으로.
어디 있어요? 그대? 아, 여기 있구나.
<laughs>
망구랑님 이거 점프를 어떻게 해야 돼? 그 컨트롤 누르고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아!
<laughs> 어디 갔어? 이거 지금 내가 떨어져서 올라가도 강현씨보다 빠르게 올라올 듯?
아, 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laughs> 어, 해봐요.
아, 내가 무조건 더 빨리 하지.
오케이, 나 감.
아, 떨어진다고? 너무 아까운데? 아, 지금 기다려봐. 한 번만 기회 줘봐.
이미 떨어졌어요. <laughs>
아, 그래?
뭐하냐 진짜? 네가 로그인 해봐.
<laughs>
아, 진짜로, 어, 진짜로.
어, 긁혔다, 긁혔다. <clears throat> 오케이, 강현씨 제가 먼저 왔죠?
머싸 어딨어? 머싸 어딨어?
<laughs>
응. 아이.
머싸.
슛.
어, 왜, 어, 어.
네.
아, 나 진짜 여기 세 번 떨어졌어. 이 컨트롤 눌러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
누르고 하는 게 화- 안전할 듯? 아니, 나 좀. 나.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죄송해요, 여러분들. 죄송해요. 대화하시는데. 자, 조금만, 제발, 한 번, 한 번, 한 번. 아!
오, 됐다, 됐다.
어! 어! 어!
이제 잘만 떨어지면 돼.
어! 어! 어!
오, 드디어.
어! 어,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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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어, 갑시다. 이거 누르면 돼요? 눌렀어?
어, 어, 뭐야, 우와. 아, 이렇게 삼 분 동안 올라간다고? 소요시간 삼 분이라 했잖아. 어, 왔다. 어, 이거 언제 내려지지?
어머님 아직 일 층이에요? 어, 근데 어떻게 안 떨어져요, 지금? 어, 뭐야?
어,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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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왜 떨어져? 나 왜 떨어지는데 뭔데, 이거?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이제 오셨네.
아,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어! 아! 아! 어! 어! 아! 따! 따! 아!
뭐라 범부.
<laughs>
강현,
어, 씨, 무서워. 어, 좋아. 잘하고 있어.
뭐야, 강현씨 어디 갔,
잘하고 있어, 안색인.
야, 근데 난 점프를 했는데 왜 떨어지는 거야?
음.
아니, 점프를 진짜 했어. 왜, 왜, 왜?
저거 강현씨야?
잘하고 있어.
그, 유민이 가방을 캐릭터가 한 팔로 매가지고 시야를 가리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네.
혹시?
어, 뭐야. 튀겼다.
어, 만디님. 만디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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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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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이제 여기는 모요라고 우리 마을 그 관리소장 있거든요. 총괄하는 친구?
네.
그 친구 사무실.
어머, 어머, 녹음이다, 녹음.
네. 어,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어머. 어머, 멋있다.
<clears throat>
어떻게, 아, 이렇게.
네. 그럼 이제 노래 안 부르면 못 나와요.
아. 아, 아, 그래요?
<laughs> 지금, 네.
진짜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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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laughs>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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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개 귀엽네.
<laughs> 경찰서.
진짜로 저희 마을에 운영자 두 분이 거주하고 계시거든요.
어, 개, 개아련님, 어, 운영자님.
네.
어, 어, <gasps> 아니, 세상에. 저 내려가도 돼요?
네, 한번 내려가 봐도 돼요.
뭐, 뭐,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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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의, 와, 이거 어떻게 만든 거지? 저, 저, 나갈래요. 안 돼!
갇혔어요. <laughs> 노래 한 곡 안 부르면 못 나와요.
열어줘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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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laughs> 아, 웃겨.
<laughs>
<laughs> 이런 느낌.
저 디토 우쿨렐레로 친 거 들으셨어요?
오, 한번 들려주세요.
우후, 우, 우.
<laughs>
우후, 우, 우. Stay in the middle, stay in the middle, like you are little, don't want no little. 말해줘, say it back, oh say it ditto. 아침은 너무 멀었어, say it ditto. 우후, 우후.
<laughs> 아련님, 아련님, 그거 하나만 줄 수 있어요?
네, 네. 제가, 제가 좀 더 드릴게요.
아, 오케이. 어, 감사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이거를 이렇게 쓰면은 <laughs> 요렇게 갇혀요.
오잉? 오잉? 오잉?
<laughs> 네, 제가 열어드릴게요.
아, 진짜요?
<laughs> 그 대신 한 곡 더 불러볼까요?
네, 아니. 아!
<laughs>
아! 어, 그러면 유미님 제 육수토래송 들려본 적 있으신가?
어, 저 그거 알아요.
가요?
좋아요, 그거.
좋아요. 아니, 감옥 사이에서 들려드리는 육수토래송.
라이브 미쳤다. <laughs> 좋다, 좋다. 여기서 구경할게요.
음. 미친 새끼들이 원래도 보지도 않았으면서 존나 시끄럽네. 나는 처음부터 봤는데 홍보까지 했는데 도네이션도 했는데 구독도 했는데 학고일 때부터 봤는데 나는 특별한데 이 새끼들은 볼 거 없어서 보는 거면서 짜증나게 채팅창만 더럽힌다.
<laughs>
채팅창만 더럽힌다. 짜증나게 채팅창만 더럽힌다.
아, 빈다. <laughs> 와!
예, thank you.
이걸 라이브로 듣네.
미쳤다.
<laughs>
만디님도 이거 하나 드릴게요.
아, 뭐예요? 오!
여기 이제 가두고 싶은 사람 가두면 돼요. 아, 아, 저, 그, 만디님? <laughs> 저,
<laughs> 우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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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완전 깨꼬리야, 깨꼬리.
기, 기한서 쓸까요, 저희? <laughs> 하나, 둘, 셋, 슈.
아, 감사합니다. 둘, 셋. <laughs>
아, 잘 놀았다. <laughs> 아, 하이요.
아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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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가.
Hi, hi.
아이와.
왜 이렇게 목소리가 다운됐어요?
아.
어, 깜짝아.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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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내가 말 건 게 잘못됐나?
아니, 아니, 아니야.
아, 놀래라.
어? 왜, 왜?
어, 아, 으아, 떨어질 뻔했다. 으아.
이거 뭐 욕 가능 방, 방이에요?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욕하는, 만디님 그런 거 신경 써요, 욕하는 거?
어, 저 신경 괜, 저 괜찮아요.
욕하는 방. 아, 씨발!
왜, 아니, 왜 욕을 하세요, 갑자기?
<laughs>
<laughs> 아, 욕하는 방이라면서요.
아니, 나 뭐 약간, 나, 야,
<laughs> 만디님 혹시 나이 공개됐어요?
아, 저 마흔이요.
에? 에?
야, 찬아, 너도 여기 들어와.
<laughs> 그러면은 반말할게. <laughs> 좋아, 만디야.
아, 그래, 유미야.
<laughs> 나 아까 만디 디토랑 그 뭐지?
아,
육수 터렛 속 라이브로 들었잖아요. 만디, 만디 가둬가지고.
어, 아, 노래 참 잘 부르지, 만디가 또.
<laughs> 너무 좋아. <laughs> 집중하려면, 집중한다면.
어.
집중 집중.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여기까지 갔어, 여기까지. 아까.
음.
어, 이거 씨발 뭐야?
어?
아!
<laughs>
아!
흰색을 조심해.
데려와주면 안 돼요?
완전, <laughs> 완전 태초예요?
와.
네. 아, 나 햄버거 가져와야겠다.
한번 깨고 와야겠다. 자.
어, 뭐야?
네?
떨어졌어요?
떨어지면 안 된다면서요.
아, 왜, 아, 뭐야? 왜 떨어져요?
아니, 뭐.
어디까지 갔어요?
음. 아! 으아! <laughs> 이런 씨발.
어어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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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진정, 진정.
오오오오오.
욕하지 마시고요.
강현 씨가 제일 많이 하잖아요.
욕? 나 욕 많이 안 했는데? 진짜? 아우, 씨발, 진짜!
어.
강현씨가 깨면 만원.
평생 못 바뀌었는데?
왜요?
강현 씨가 먼리 업계면 만 원이래요.
응. 뭐, 아니, 왜, 아니, 유민님, 뭐 하는, 무슨 말씀이.
<laughs> 아니, 하려면 할 수 있는데 이제 그거 하기 전에 강현 씨 방송이 큰일 나니까.
아니, 뭐가, 뭐가, 큰일, 아, 금방 깰 것 같은데, 이제. 아, 그, 아! 왜, 나 저는,
<laughs>
왜 웃어, 왜 웃어?
아니 그거 그 유행어 저작권 사 오면 안 돼요? 아니 너무 잘 어울리네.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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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무슨 말이야, 뭔.
<laughs>
똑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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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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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떨어졌어요? <laughs> 아니, 태초라고? 진짜? 거기까지 떨어졌어? 아! 와, 나 떨어졌다. <laughs> 더 하면 내가 볼 때 강현씨 성격 더러워질 것 같아.
갈까요, 그냥?
포기.
아, 힘들다. 아. 아니, 낚시하러 왜 아무도 안 오지, 근데?
그니깐요. 한번 찾아볼까요? 낚시하실 분 골뱅이 골뱅이.
혹시, 혹시 윤피하기 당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본인도? 나처럼?
아, 그런가?
지금 윤피하기 당하고 있네.
<laughs> 아, 아, 묻었어. <laughs> 스틸로 묻었어.
아? 아? 아니, 묻었어라.
<laughs>
아, 묻었어라뇨, 유미님.
아, 스틸로 묻었어.
저 좀 기가 좀 약하지 않아요?
강현씨요?
네. 네.
아, 딱히 그런 거 못 느꼈는데, 막, 뭔가.
그죠? 막 기가 세다거나 이런 거 못 느꼈죠?
예.
아, 그러니까.
네. 세진 않은데, <laughs> 하려고 하는 느낌?
네. 아? 하려고 한다는 게 무슨 뭘, 뭘 해?
<laughs> 치와와가 약간 소형견인데, 그런 느낌 아닌가?
으르렁대는 애들.
어, 성격 지랄 맞은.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강현 씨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치와와가, 치와와가, 치와와가.
유민님. 유민님. 아니, 그렇게 말하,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
그렇게 말하고, 그, 강현 씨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고 하기엔 아까 치와와라고 할 때 너무 웃기다고 이렇게 계속 웃었는데 이게, 아, 말이 앞뒤가, 말이 앞,
<laughs> 아니, 치와와 웃기잖아요, 치와와. 귀엽잖아, 치와와.
말이 앞, 앞뒤가 안 맞잖아요. 일단 물고기 정리 좀 합시다, 가서.
오케이. 좋아요. <laughs> 왜 삐져요? <laughs> 아, 아, 너무 귀여운데?